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또 상승 삼각형 패턴의 어떤 상승 깃발형, flag형, 이런 용어는 다양합니다. 네, 딱 지금 비슷하게 펄어비스가 나왔죠. 네, 깃발형. 우리가 잘 알고 있는 깃발형 패턴, 이런 상승 삼각형 패턴. 자, 또 같이 공부를 해보자. 이런 종목들을 이제 한번 찾아볼 수도 있겠죠. 예. 근데 보다가 저는 이제 이런 패턴이 나오는 종목들을 최근에 이제 또 코멘트 하나 해드린 게 또 이제 근데 이게 딱 정확한 건 아닙니다. 그쵸? 근데 삼성 SDS도 조금 얘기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정확한 상승 삼각형은 아닌데 이런 그냥 변형된 상승 삼각형일 수도 있고, 어쨌든 저쨌든 제일 중요한 거는 계속 말씀드리지만 깃발형이 이런 깃발도 있잖아요. 그렇죠? 말 갖다 붙이면 끝이에요. 예. 우리가 알고 있는 깃발이 꼭 이런 깃발만 있는 건 아니거든요. 그렇죠? 예, 이런 이제 깃발형이라고 하는 거는 오랜 기간 동안 주식시장에서 있어 보니까 이런 깃발의 모양이 나오는 아이들이 좀 올라가더라, 이런 얘기가 있는데, 또 반대로 이런 깃발은 또 하락 삼각형 패턴이라고 또 합니다. 그래서 이게 뭐냐, 같은 깃발인데 이런 깃발은 하락으로 여기서 이제 톡 떨어지면 이제 투매가 나오더라. 예, 여기서 올라가면 상승이 나오더라. 이거죠. 예. 여기서 돌파를 하면 굉장히 슈팅이 나오더라. 이런 패턴들이 이제 계속 반복적으로 반복되는 게 패턴이라고 하죠. 아, 쟤는 제 패턴 알아. 쟤는 예를 들어서 밥 먹을 때 쟤는 패턴이 이런 식이지. 아니면 쟤는 공부할 때 패턴이 수학 공부할 때 패턴이 이런 식이지. 밥 먹고 한숨 자고 공부하는 스타일이야. 아, 쟤는 일단 일찍 자고 밤새는 스타일이야. 아니면 한 12시까지 바짝 하고 그냥 정확하게 정상적으로 자고 아침에 새벽 5시에 일어나서 공부하는 패턴이야. 이런 패턴이라는 반복되는 현상들이거든요. 그래서 주식이 이렇게 고점에서 밀리는 모습도 보이긴 하지만 바닥 밑에서 계속 저점이 높아진 주식들이 나중에 이런 돌파를 만들어내더라. 이런 거죠. 삼성 SDS도 이제 좀 치고 나갔네요. 근데 오늘 시장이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좀 치고 나갔는데, 근데 만약에 또 밀리가 나는데 문제는 여기서 이렇게 나와버리면 또 이런 패턴들은 또 안 좋은 패턴이더라. 이런 것들인 거죠. 그런 종목에서 펄어비스가 또 마찬가지 여기서 또 치고 나오죠. 보세요. 계속 지금 쭉쭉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장 열리고 나서 뭐지 싶을 정도로 쭉쭉쭉쭉쭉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누가 이렇게 하고 있다? 기관 투자자, 외국인 기관 투자자들이 좀 하고 있고, 국내 기관도 좀 많이 들어왔네요. 외국인들이 그동안 이제 사놓고 이제 기관이 사고 이제 통정 매매일 수도 있고요. 통정 매매라는 것은 통정, 정이 통한 거죠.
통정, 쉽게 말하면 내 주식인데 주식을 가지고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면서 가격을 올리는 거죠. 예. 너 주식, 주인은 바뀜이 없습니다. 예, 뭐 기타 법인 계좌를 이용해서 주로 많이 하는데요. 기타 법인과 대주주가 왔다 갔다 왔다 갔다 같은 계열사인 거죠. 기타 법인에 있는 이름 모를 X라는 회사를 하나 사서 주식을 우리 회사 주식 삽니다. 그럼 또 올라가면서 또 사고 사고 계속 사는 거죠. 통정매매. 자전거래는 뭐죠? 내가 내 주식을 그냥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 이렇게 걸리는 거죠. 이거는 금감원에서 바로 체크가 들어옵니다. 예, 금방 쉽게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좀 최근에 제가 여러 종목들을 이제 얘기 드리면서 뭐 현대해상도 분석을 해드렸고, 뭐 한전산업이 또 맞죠? 그렇죠. 한전산업 고배당 이용, 이게 그냥 추세가 계속 타고 가죠. 이렇게 추세선을 타고 그냥 쭉 갑니다. 고배당. 한전산업이 지금 거의 이제 6%대네. 한 8%대 시기에 제가 얘기를 처음에 드렸습니다. 네, 6%대. 한전 KPS, 한전 뭐 이런 것들. 그래서 이제 오늘도 한번 다시 상승삼각형 패턴에 대해서 좀 코멘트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바닥이 자꾸 높아지는 종목들. 저점이 높아지는 거예요. 저점을 붕괴시키지 않는 N자형 상승. N자형 상승이 결국에는 계속 N자형 상승이 결국 상승 삼각형 패턴을 만드는 거죠. 근데 그 N자의 상승이 이런 식으로 가면 이제 더 이제 이렇게 돌파해 나가는 거죠. 이게 삼성전자에서도 나왔습니다. 그렇죠? 당시에 계속 높아지면서 여기 똑같죠? 여기서 저점이 높아지면서 돌파. 이런 종목들이 이제 제일 중요한 건 제 생각엔 상승이든 뭐 하락이든 극성의 변화가 일어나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좀 생각하고 있습니다. 극성의 변화. 예, 극 플러스 극에서 마이너스 극, 마이너스 극에서 플러스 극. 이런 식으로 극이 변하는데요. 이런 극성의 변화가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게 무슨 말이냐? 여기서 주가가 올라가든 내려가든 이제 횡보를 하고 있는 겁니다. 중요한 부분, 이 패턴이 중요한 게 아니고 이게 중요한 거죠. 이게 중요한 거거든요. 극이 완전히 변하는 겁니다. 그러면 뭐죠? 이게 저항선이던 저항을 받던 저항선이 뭐가 된다? 여기서는 지지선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지선이었던 종목의 선이 여기는 뭐 이제 저항선으로 바뀌는 거죠. 이게 굉장히 좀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는 저항선이었다가 저항선이 지지선으로 바뀌는, 그리고 지지선이 저항선으로 바뀌는 이런 극성의 변화가 굉장히 좀 주식시장에서는 좀 중요한 요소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기초적으로 좀 알고 계시면 좋죠. 지지선과 저항선, 극성의 변화, N자, N파동, N파동이 지지선을 만들어내고 지지선이 채널을 형성할 때도 있고, 그럼 지지선, 채널, 그 다음에 극성의 변화, 네, 이런 것들을, 그 다음에 상승삼각형 패턴, 이런 것들을 복합적으로 잘 이제 기억을 해두시면 차트를 딱 보는 순간, 아, 이 종목은 지지받고 있네, 여기 돌파하면 올라가겠네, 돌파 딱 받고 이제 가는 거죠. 이런 장대 양봉에 따라 추격 매수를 합니다. 선수들은 오히려 수익률 대회 나가잖아요. 그럼 전부 이런 주식만 합니다. 급등주. 지금 펄어비스 급등했죠? 그럼 펄어비스를 매매합니다. 네. 수익률 대회 나가면 시간이 한정되어 있잖아요. 이 종목을 매매한다니까요. 이런 종목을 매매한다니까요. 이렇게 급등한 걸 쫓아갑니다. 선수들은. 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급등했는지는 중요하지 않아요. 딱 급등한, 지금 이제 펄어비스 그러면 어떻게 돼? 자, 28만원 또 고점 돌파하면 어떻게 돼? 또 날아갈 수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걸 공략해요. 되든 안 되든 여기다가 신용지로 미수지로 다 질러버려요. 그리고 26만원 사서 35만원 빵 가버리면 수익률이 한 30, 40% 그냥 일주일 만에 확 나버립니다. 그러면 그게 성공하면 수익률 내에서 상위권에 입상하는 거고, 안 되면 그냥 꽝 떨어지는 거죠. 매매를 이제 잘하는 사람들이 이제 경험을 해보면, 지금 여기서 이런 주식을, 한전기술 같은 주식을 절대 안 사죠. 선수들은 절대 이런 걸 수익률 대회에서 매매를 안 합니다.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시간 일주일 걸릴지 한 달 걸릴지 모르잖아요. 그래서 시간 싸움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단기간 지금 모멘텀이 나온 거를 가지고 승부를 걸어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100% 몰빵 투자하고 수익률 뭐 3, 40%, 50%, 70%, 100% 이렇게 만들면 수익률 1등 하는 거고, 그게 안 되면 이제 떨어지는 거예요. 그걸 매번 참석하는 겁니다. 그래놓고 내가 어느 순간 한번 맞겠죠. 1년에 수익률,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증권사 수익률 대회를 다 참석해서 다 모멘텀 투자해서 급등주만 다 쫓아가서 레버리지 신용 다 일으켜서 매매를 하면 한 번 1등 하겠습니다. 제가 해도. 예. 근데 그걸 가지고 뭐 내가 실력이 좋다 막 뭐 또 어디 뭐 순간 일상 그런 건데 다 개뻥꾸라죠. <laughs> 그렇습니다. 저는 좀 공부하는 차원에서 이제 여러 가지를 좀 복합적으로 좀 설명드렸습니다. 이렇게 좀 마무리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 그리고 좀 이따가 오늘 이제 마감 방송은 요걸로 언박싱을 실시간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